요양병원 복도에서 휠체어를 밀던 남자의 얼굴을 본 순간 숨이 멎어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. 그 사람은 30년 전 제가 해고시킨 직원이었습니다. 저는 일산에 사는 67세 윤혜숙입니다. 지방 소도시 작은 요양병원에서 조리보조로 일하고 있습니다. 젊을 땐 대기업 인사팀에서 일했어요. 냉정하고 완벽한 게 제 자랑이었죠. 그런데 30년 전 인사팀장이던 나는 한 신입 직원을 부당하게 해고했습니다. 물론 회사 규정을 따른 것이지만 서류 누락 사고의 책임을 그에게 떠넘겼죠. 그 일로 그 직원은 회사를 떠나 가족과도 멀어졌다고 들었습니다. 그의 이름은 박재윤. 저는 지금까지 그 이름을 잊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며칠 전 병원에 새로운 요양보호사가 왔습니다. 혜숙 씨, 오늘부터 새로 일하실 분이에요. 나는 인사하려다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. 그가 박재윤 씨였습니다. 그는 나를 알아보지 못한 듯 웃으며 말했습니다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어르신들 돌보는 일은 좀 하거든요.
손끝이 떨렸습니다. 그날 밤 그는 내 침상 곁에서 휠체어 브레이크를 고치고 있었습니다. 며칠 후 병원에서 사고가 났습니다. 다른 환자가 휠체어째로 계단 아래로 밀려나가려는 순간 그가 몸을 던져 막았습니다. 그리고 대신 다리를 다치고 말았죠. 나는 그가 누워있는 병실을 찾아갔습니다. 그때 나 기억합니까? 그는 미소를 지었습니다.
기억하죠, 인사팀 윤혜숙 팀장님. 그때 저를 해고할 때 인생은 공정해야 한다고 하셨죠.
나는 눈물이 터졌습니다. 그 말 지금도 후회합니다. 내가 공정을 빌미로 당신을 희생시켰어요. 그 일로 내 인생도 공허해졌습니다. 그가 고개를 저었습니다.
그날 이후 저는 제 삶을 다시 보게 됐습니다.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저는 누군가를 돌보는 일을 시작했거든요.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.
그의 손이 내 손을 꼭 잡았습니다.
이제 당신도 스스로를 용서할 때가 됐어요.
지금도 그 병원 복도를 지날 때면 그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. 혜숙 씨, 오늘은 따뜻한 국 끓였어요. 나는 아직도 스스로를 죄인이라 생각했지만 그 사람은 이미 나를 용서하고 있었습니다. 죄책감보다 깊은 건 결국 사람의 따뜻함이었습니다. 누군가를 용서하고 이해할 수 있는 따뜻하고 넓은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생각, 오늘도 다시 한번 해봅니다.